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성현 가곡교실 문을 열겠습니다. 네, 이 시간 홍윤표 시 정덕기 작곡 억새꽃 피는 언덕 하는 곡입니다. 이 곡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부드런 손을 저어 드높은 가을 하늘 유혹하는 그래 너는 억새꽃 은발의 너는 억새꽃 구절꽃 핀 공중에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이 곡이 참 가을 분위기에 너무 잘 어울리고 멜로디가 굉장히 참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곡입니다. 네, 이제 시월이고 가을이 점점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가을의 아이콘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인 것이 낙엽지는 이런 그 아름다움을 생각할 수가 있고, 또 빠질 수 없는 가을의 또 상징이 억새꽃이 있습니다. 네, 이 시간 홍윤표 시 정덕기 작곡 억새꽃 피는 언덕 예, 소개를 드립니다. 네, 이 곡을 네, 다른 계절보다 네, 가을에 또 불러야지 어울리는 곡이기 때문에 이 곡을 많이 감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이제 억새꽃이 바다를 이루는 이런 광경은 참 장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아름다운 가을 풍경도 그 아름다움이 더하려면은 그곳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가족이나 연인이나 부부나 친구 등과 같이 동행할 때 에, 억새꽃도 사랑스럽고 어, 또 그 의미가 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에, 지금 온 세계가 네, 코로나 때문에 여행에 상당히 그 많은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이 가을이 가기 전에 에, 가장 사랑하는 사람, 네, 에, 사랑하는 사람과 억새밭 한번 다녀오시면 또 추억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 같습니다. 네, 서정적이고 네, 굉장히 참 예, 아름다운 곡입니다. 억새꽃 피는 언덕. 네, 아주 목소리가 참 아름답죠. 소프라노 김혜란의 목소리로 다 같이 감상을 해보시겠습니다.
부드런 손을 저어 드높은 가을 하늘 유혹하는 그래 너는 억새꽃 은발의 너는 억새꽃 구절꽃 핀 공중에 은비녀처럼 빛나는 억새꽃 한적한 산마루에 앉아 춤추는 너는 억새꽃 어쩌다 초승달 떠오르는 언덕에 올라 언덕에 올라 먼 하늘 바라보면 내 마음은 새 날이 밝아온다 새 날이 밝아온다. 그래 너는 억새꽃 은발의 너는 억새꽃. 아득한 그리움이 밀려오는 가을 언덕 유혹하는 그래 너는 억새꽃 은발의 너는 억새꽃 거울 같은 호숫가에 은날개처럼 나부끼는 억새꽃 한적한 산마루에 앉아 춤추는 너는 억새꽃 어쩌다 뭉게구름 떠다니는 언덕에 올라 언덕에 올라 먼 바다 바라보면 내 가슴은 노을에 젖는다 노을에 젖는다. 그래 너는 억새꽃 은발의 너는 억새꽃. 사랑의 억새꽃.